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희 문경여고의 자랑스러운 학생회장 저- 정현진 선배님을 모셨습니다. 먼저 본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문경여고 학생회장 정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저희 자랑스러운 문경여고의 학생회장이 되려고 마음먹으신 이유가 궁금해지네요. 한번 대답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학생들과 소통하면서 발전하는 학교를 직접 만들어 가고 싶은 마음이 앞섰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일 학년 때는 코로나십구 시국이라서 아무것도 정말 한, 하지 못했는데요. 제가 생각하고 학생 여러분이 생각하는 학교의 발전 방향을 맞춰서 학교와 잘 소통하면서 학교를 발전시켜 나가고 싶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 자신으로서도 굉장히 가치 있는 경험이 될 것 같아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학생회장 선거에서 노래를 부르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노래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학생 여러분들과 학교에 대한 저의 진정성과 절실함을 노래로 담아 전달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럼 혹시 여기서 한 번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당황스러운데요. <laughs> 네, 한번 부탁받았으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서서 하셔도 돼요.
음, 아, 일어서서. <laughs> 네. 한 소절 해드리겠습니다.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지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이 학생회장 선배님께서 저희 문경여고를 선택하신 이유가 문득 궁금해지는데요. 예.
네. 음, 벌써 이 년 전이네요. <laughs> 어, 저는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사실 고등학교를 고민했었어요.
음, 길고 긴 고민 끝에 제가 결국 여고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저희 학교가 과학 중점 학교 아닙니까? 그만큼 진짜 알차고 체계적인 활동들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아, 좋을 것 같았고, 네, 또한 이과뿐만 아니라 우리 모의 유엔, 뭐 진로 관련 활동 같은 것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서 네, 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여고라는 메리트도 크게 작용을 했는데요. 음, 여고인 만큼 굉장히 저희들끼리 편하고 끈끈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 이게 저희 학교에 지원하게 된 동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진짜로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경험하고 자기 흥미와 관심에 맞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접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네, 이렇게 어, 많은 고민 끝에 결국 문경여고를 선택하시고 오시게 되셨는데 처음 입학했을 때 문경여고의 첫인상이 어땠는지 말씀해 주세요.
맨 처음 교정에 들어왔을 때, 아, 그리고 그날의 느낌을 말씀드리자면 멋있는 학교, 맛있는 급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급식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laughs> 정말 많은데요. 첫날에 저희가 입학했을 때 급식이 랍스타였어요. 랍스타. 치즈 올린 랍스타. 그거를 먹고, 아, 잘했다. 결정 잘했다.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다면 내가 생각하는 여고의 삶이란 무엇인지 한마디로 정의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인문계 고등학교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걸어야 하는 공부의 길. 하지만 그 속에서 피어나는 우정과 사랑으로 <laughs> 요 정도로 뭐 짧게 표현하자면 급식, 급식, 급식? <laughs>
네, 고등학교다 보니 이제 매일매일 야자를 하게 되는데 어, 학생들이 이렇게 매일매일 야자를 하다 보면 분명히 힘든 순간이 많이 올 것 같은데 이때 공부하기 싫을 때 혹시 어떻게 이겨내시는지 꿀팁이 있을까요?
사실 공부하기 싫을 때가 굉장히 많잖아요. <laughs> 살면서 하루하루마다 저는 그렇게 공부하기 싫은 순간들을 마주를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잠시 씻으러 갔다 온다든가 아니면 잠을 한 십오 분간 푹 자고 일어난다든가 이러한 자신만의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공부에 대한 압박감을 가지지 말고 사소한 것들에 대한 뭐 공부를 끝나고 드라마를 본다든지 이런 행복감을 찾으신다면 네, 공부한다는 게 막연한 부담감으로 돌아오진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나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지금 학생회장으로 활동하신 지 몇 개월 되셨죠?
어, 방학이 끝나고부터니까 아직 한 달 안 된 것 같아요.
이 한 달 동안 혹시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다시 문경여고의 학생회장으로서 이제 곧 입학하게 될 고등 중학교 삼 학년 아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지금 고등학교 선택을 앞두고 어디를 선택할까 고민 중이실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는 정말 여고에 온 게 <laughs> 살면서 가장 잘한 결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자신의 의지와 열정만 있다면 그 전까지 어떻게 살아왔건 간에 앞으로 여고에서 굉장히 도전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많고 거기서 이룰 수 있는 성과도 많으니까 주저하지 말고 그냥 도전해줬으면 좋겠고, 음, 어떤 선택을 하든지 자신이 후회 없게 알찬 고등학교 시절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